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정말 우리 주변에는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들이 너무나 많이 예비되어 있고 너무나 축복된 그 선물들로 우리 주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정말 찾아보면 우리에게 감사할 것뿐이고 또 우리가 즐겁고 기쁜 일이고 또 이렇게 우리 삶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정말 높이 찬양할 충분한 조건들을 우리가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4월 17일 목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제목은 예수 이름의 권세 안에서 기도하기. 예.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하는 것은 정말 당연한 것이고, 저도 처음에 예수 믿고 나서 누가 기도에 대해서 그렇게 특별히 가르쳐주지 않았지만 기도는 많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 기도하려고 애쓰고 기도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구체적으로 기도를 어떤 그 원리에 따라서 어떤 그 방식으로 해야 되는지는 정확히 배우지 않고 그저 성경에서 여기서 조금 읽고 저기서 조금 읽은 거를 대강 적용했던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정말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 이름의 권세 안에서 기도한다는 거, 우리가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고 말로 하지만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정확히 나눠주고 계십니다. 골로새서 3장 17절 본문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예, 제가 그 한국 성경을 읽으면서요, 또 영어 성경도 좀 보면서 제일 그 약간 아쉬운 부분이 그런 것입니다. 사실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이름 안에서 하고, 영어로는 in the name of Jesus 이렇게 돼서 예수 이름 안에서 하라 이런 표현을 되어 있는데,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하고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기 때문에 그냥 한국 성경만 보시는 분들은 개념 자체가 예수 이름을 통해서 뭔가 하는 것 같은 그런 이제 인식을 계속 우리 갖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오늘 예수 이름 권세 안에서 기도하기 때문에 하기라는 제목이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정말 성경대로 영어 성경대로 주 예수 이름 안에서라는 말로 조금 변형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이름 안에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예, 읽겠습니다. 기도에는 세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오늘부터 사흘간 공부할 것입니다. 첫 번째 요소는 예수 이름의 권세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 이름 안에서 기도합니다. 그 의미는 우리가 예수님을 대신하여 서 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 가운데 그분의 이름을 사용할 권세를 우리에게 위임해 주셨습니다.
예수 이름을 통하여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기도하는 것은 예수님을 아버지께 이르게 하는 중간 매개 혹은 중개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른 기도 방법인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의 의미는 당신이 예수님의 자리에 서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그분의 목소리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버지께 기도드릴 때 예수 이름 안에서 하십시오. 예, 그래서 여기 우리가 입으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고 말할 때 사실은 그 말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와 함께 앉아 있는 그 자리, 예수 이름 안에서 그 기도하는 것을 인식하고 우리가 아버지께 예수 이름 안에서 나아가는 것을 인식하고 기도한다면 바로 그것이 예수 이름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겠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고 말하지만 그런 인식이 없다면은 사실은 예수 이름 안에서 기도하고 있지 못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23절 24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내 아버지께 내 이름으로 내 이름 안에서 구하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에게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내 이름 안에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러면 받을 것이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예, 예수님께서 너희가 아버지께 내 이름을 통하여 구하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에게 주리라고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사실에 유의하십시오. 거듭나기 전에도 예수 이름은 당신에게 주어졌습니다. 그 이유는 당신이 그 이름을 통하여 아버지께로 가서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예, 정말, 정말 너무 정확한 표현을 하셨습니다. 예수 이름이 우리에게 주어졌죠. 그런데 우리가 그 거듭나기 전에도 예수 이름이 주어진 것은 예수 이름을 통해서 예수님이라는 길을 통해서 아버지께로 가도록 구원받을 수 있도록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번 예수 이름을 통해서 예수님이라는 길을 통해서 아버지께 가면 그러면 우리가 예수 이름 안에 영원히 앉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정말 아버지께 갔다가 그 다음에 또 아버지께로부터 멀어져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한번 예수님이라는 길을 통해서 아버지께 가면 영원히 아버지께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자리가 바로 예수님의 자리에 함께 앉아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 초청을 받아들이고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께로 가서 새롭게 태어난 당신은 지금 영원한 생명, 곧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그분 안에 거하며 예수님의 권능으로 살아갑니다. 빌립보서 2장 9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예수 이름은 하늘이나 땅에서도 가장 위대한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이름의 모든 권세를 부여하셨습니다. 예수 이름의 권세 안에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당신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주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권세, 곧 아버지께 구하기 위해 그분께서 이 땅에서 가지셨고 또 받으셨던 바로 그 권세를 당신에게 위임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에서 말씀합니다. 내가 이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또 걱정하지 마라 말하면서 내가 이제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내가 이제 가서 한 처소를 마련하러 간다. 내가 그 처소를 가서 마련하면 그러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에 영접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거기 처소라는 말이 a place라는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장소입니다. 그런데 내가 가서 그 장소를 예비하면 그러면 내가 그 나 있는 곳에 너희도 그 내가 내게로 영접하여 드릴 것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내가 이제 간다는 말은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걸 말씀하시죠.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한 장소가 마련되었는데 우리에게 한 장소가 마련되었고 예수님이 우리를 그 안으로 영접하셨는데 그 자리, 장소가 바로 예수님이 앉아있는 그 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이름의 권세 안에서 기도한다는 것은 바로 그 자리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과거에는 예수님이 오늘 여기 오늘 말씀에서도 말씀하듯이 예수님이 이 땅에 살아계실 때는 제자들은 하나님께 직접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나아가서 뭔가를 요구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제 말씀하십니다. 16장 23절 24절에서 너희가 내 이름 안에서 구하는 것은 무엇이나 너에게 주시리라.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이름 안에서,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앉아있는 그 자리에서 우리가 함께 공동상속대로 앉았기 때문에 그 자리를 인식하고 구하는 것은 무엇이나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이제 직접 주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 안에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러나 이제는 구하라. 그러면 받을 것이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로 부활하시고 그 승천하신 그 자리, 권세의 자리에 우리를 영접하셨고 우리가 그 자리에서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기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있는 것을 인식하고 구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기도를 응답하듯이 우리 기도를 예수님의 기도와 똑같이 그렇게 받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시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구한 것을 항상 받으실 것을 의심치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께 요청하실 때 구하고 정말 꼭 들어주세요 이렇게 이런 표현을 한 번도 쓰신 적이 없고 오히려 아버지께서 항상 내 말씀을 내 말을 들으신 것을 내가 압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자리이고 그것이 바로 예수 이름 안에서 예수 이름의 권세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참고성경 잠시 우리 읽었는데요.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입니다. 요한복음 16장 23절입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 말씀의 실제를 하면서 일부를 읽었는데요. 23절부터 27절까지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나에게 아무것도 묻지 아니하리라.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아버지께 내 이름 안에서 구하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에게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 안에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래야만 받을 것이니 너희 기쁨이 충만케 하려 함이라. 이런 일들은 내가 너희에게 비유로 말하였노라. 그러나 그때가 오면 그때는 더 이상 비유로 말하지 아니하고 아버지에 관하여 분명히 알려주리라. 그날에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리니 내 이름 안에서 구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기도하겠다는 말이 아니니라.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을 믿었기 때문이라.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 이름을 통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우리가 예수 이름의 권세 안에 이미 앉아있기 때문에 한번 우리가 들어와서 이미 그 자리에 앉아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우리가 주님께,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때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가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예수 이름의 권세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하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를 우리가 붙이는 것이 붙이는 것만으로 우리가 그 예수 이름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요. 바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위치가 어딘지 인식하고 기도하는 것이 바로 예수 이름의 권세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도문 같이 읽습니다. 사랑하는 하늘의 아버지, 예수 이름 안에서 모든 권세를 부여하셔서 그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제게 주시어 삶의 환경에 변화를 일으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는 저의 삶이 영광스러우며 아버지의 완전한 뜻이 오늘 제 안에 성취될 것을 선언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왔고 그 권세의 자리에 예수님과 함께 앉아 있습니다. 우리 하루 종일 인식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뭔가 구하고 또 기도하러 나아갈 때 담대하게 나가시고 정말 예수님이 담대하셨듯이 정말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 아버지 신실하심을 믿고 담대하게 나가셔서 구하는 것마다 다 받으시는 그런 귀한 하루로 만들어 가십시오.